간다. 해야 할 일은 단 하나.
급양급 특제 오색치예요.
고마워. 진심을 담아 연주하겠어. 마논 트로포. 피날레를.
급양급 특제 오색치예요.
고마워. 깜짝 놀라셨나요? 준비라면 되어 있어.
네, 결과랍니다.
마논 트로포. 그러나 지나치지 않게 피날레를. 이동하겠어.
진심을 가득 담았어요.
이동하겠어.
깜짝 놀라셨나요?
진심을 담아 연주하겠어.
흥미로운 결과네요.
마논 트로포. 그러나 지나치지 않게. 어, 어, 고마워.
부드럽게?
지휘에 따르겠어. 전진!
방해되네.
도망쳐봤자 소용없어!
방해되네. 방해되네.
준비는 완벽하니까요.
네, 결과랍니다.
역시 연애는 집중하겠습니다.
이래야죠. 우와, 하, 도움이 돼서 다행.
저를 골라주시는 건가요?
간다. 해야 할 일은 단 하나.
도전장을 받으세요!
제가
나쁘지 않은 지원이군.
준비는 완벽하니까요.
흥미로운 결과네요.
시원하네요. 야, 각오하세요.
역시 연애는
이래야죠.
깜짝 놀라셨나요?
아직
고마워.
나쁘지 않은
주세요.
이유는 부탁드리겠습니다.
좀 더 강렬하게.
네, 결과랍니다.
받으세요. 시원하네요. 전진! 도망치지 마요.
고마워.
깜짝 놀라셨나요?
시원하게. 좋아, 강렬하게.
어,
갈까요?
고마워.
어떠려나? 감사합니다.
분석 완료.
여기를 살짝 보관해두도록 하죠.
약점은 파악했습니다.
응, 고마워.
자,
진심을 담아 연주하겠어.
자유롭고 선명하게. 피날레를.
시원하네요. 시원하네요. 시원하네요.
준비는 완벽하니까요.
별바람이다.
고마워, 선생. 덕분에 가볍게 이겼다고. 그럼 따라와.
연습장을 확인해보지 않으면
나쁘지 않은 지원이구나. 겁나게. 나쁘지 않은 지원이구나. 겁나. 진심을 가득 담았어요.
고마워.
않은 지원이구나. 겁나게.
여기를 살짝 보강해두도록 하죠.
이제부터가 진짜야. 그러나 지나치지 않게. 피날레를.
급양급 특제 오색치예요.
고마워.
네, 별바람이다.
준비라면 되어 있어. 마논 트로포. 이것으로 마무리야.
나쁘지 않은 지원이구나.
고마워.
진심을 가득 담았어요.
고마워.
네,
고마워.
조심하세요.
별바람이다.
진심을 담아 연주하겠어.
나쁘지 않은 지원이구나.
자유롭고 선명하게.
겁나게.
엘레간테.
길이라면 많이
네,
고마워.
있어요.
별바람이다.
진심을 담아 연주하겠어.
어떠려나?
자유롭고 선명하게. 엘레간테.
급양급 특제 오색치예요.
여기를 살짝 보강해두도록 하죠.
이제부터가 진짜야. 마논 트로포. 엘레간테. 고마워.
나쁘지 않은 지원이구나.
고마워.
진심을 가득 담았어요.
흥미로운 결과네요.
이제부터가 진짜야. 고마워.
나쁘지 않은 지원이구나.
그러나 지나치지 않게.
하셨나요?
이것으로 마무리야.
길이라면 많이
여기를
고마워.
있어요.
살짝 보강해두도록 하죠.
준비라면 되어 있어. 그러나 지나치지 않게. 엘레간테.
어차피 겨우 이 정도인가? 하하하하하! 어?
간다.
나쁘지 않은 지원이구나.
잠깐.
겁나.
고마워.
뜨거우니까 조심히 받아.
고마워.
길이라면 많이 있어요.
고마워. 놓치지 않아. 진심을 담아 연주하겠어. 마논 트로포. 그러나 지나치지 않게. 피날레를.
길이라면 많이 있어요.
자, 여기 정 준비라면 되어 있어.
어떠려나?
자유롭고 선명하게 피날레를.
진심을 가득 담았어요.
고마워. 여기 놓치지 않아. 이제부터가 진짜야.
나쁘지 않은 지원이군.
그러나 지나치지 않게.
겁나게. 조심하세요.
좋은 아이디어야.
이것으로 마무리야.
어때?
고마워.
뜨거우니까 조심히 받아.
진심을 가득 담았어요.
좋은 아이디어야.
놓치지 않아. 이제부터가 진짜야. 그러나 지나치지 않게.
좋은 아이디어야.
엘레간테.
뜨거우니까 조심히 받아.
일이라면 많이 있어요.
고마워. 놓치지 않아. 이제부터가 진짜야. 마논 트로포. 엘레간테.
군고구마 하나
진심을 가득
고마워.
먹을래?
담았어요.
놓치지 않아. 준비라면 되어 있어.
나쁘지 않은 지원이군. 겁나게.
임무 완료. 무사히 끝냈네.